상인 친구들 체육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공을 이용한 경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올림픽 경기 중에서도 공을 이용하는 그런 경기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이 더욱더 공과 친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올림픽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조금 구체적으로 하고 오늘은 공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선생님이 여기에 보니까 현재 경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 한 창에 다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공을 이용한 경기 종목만 여기에다가 좀 옮겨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찾은 건 15가지 정도의 경기였어요. 골프, 농구, 럭비, 배구, 배드민턴, 비치발리볼, 소프트볼, 수구, 야구, 체조, 축구, 탁구, 테니스, 하키, 핸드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경기들이 이렇게 많았어요. 여러분이 자세히 보면 수구를 빼고는 다 한 번씩 해봤을 것 같아. 탁구도 조금 아직 여러분이 해보지, 테니스가 있네요. 테니스, 탁구, 수구를, 럭비 요 정도를 빼고는 조금씩 구경을 했거나 봤거나 해본 경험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참, 골프도 빼야겠네요. 예. 그러면 이런 골프공은 어때요? 굉장히 단단하고 작은 공이죠. 이거는 채로 쳐서 멀리 보내거나 하는 공, 뭐죠? 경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 농구공은 반드시 공이 좀 꽤 크니까 혼자서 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에요. 농구도 단체 경기입니다. 럭비도 단체 경기입니다. 배구도 단체 경기이고요. 배드민턴은 혼자서 하거나 둘이서 하거나 하는 거라서 단체하고는 좀 다르지만 만약에 이게 복식으로 한 두 명이서 한 팀을 이룬다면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공을 주고받는 룰이 있습니다. 그 다음 비치발리볼도 단체가 하는 거고요. 소프트볼 단체가 합니다. 수구도 단체가 하고요. 야구 단체가 하고, 체조는 어떻게 해서 공을 이용하나 봤더니 리듬 체조 안에 공을 이용할 리듬 체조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체조를 공을 이용한다고 할까 하지 말까 하다가 그래도 체조 안에 공체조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 넣어 보았습니다. 손연재 선수가 공을 이용해서 리듬 체조하는 모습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들어갔습니다. 축구 단체고요. 탁구는 개인전이 있고 또 단체전이 있어요. 탁구도 조금. 네. 그 다음 테니스도 개인전 있고 단체전 있습니다. 그 다음 하키는 팀 경기로 이루어지죠. 핸드볼도 팀 경기로 이루어집니다. 선생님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팀 경기로 이루어지는 경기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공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패스와 드리블이 꼭 필요한 경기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농구, 그 다음에 럭비. 배구는 드리블 하진 않지만 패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자리를 선점해서 그 자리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배구는 조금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드민턴은 단체전이니까 날아오는 공을 빠르게 민첩하니까 요건 조금 다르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비치발리볼, 소프트볼도 조금 그런 위치인데 비치발리볼은 배구랑 비슷해요. 그래서 배구랑 비슷해서 요거는 같이 선생님 넣어볼게요. 비치발리볼. 그 다음 수구. 수구는 물속에서 하는 축구야. 그래서 발로는 수영을 하고 손으로는 공을 던지니까 축구하고 같은 입장이야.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구도 마찬가지로 야구는 미리 가서 절대 사람이 뭉쳐져 있지 않죠. 미리 가서 그 자리에 있으면서 날아오는 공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야구도 같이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구, 그 다음 하키, 핸드볼. 이 모든 것들은요, 자리를 잘 지키고 있다가 날아오는 공, 특히 패스된 공을 내가 잘 마크해 주는 게 중요해요. 공을 따라가지 않는다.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 공을 따라가지 않는다. 공 따라가서 내가 먼저 주울 거야 라고 공을 막 서로 짚겠다고 하는 거는 경기에 기본이 안 된 거예요. 즉 어떻게 되냐? 나한테 공이 오는 그 순간을 기다려야 돼. 나한테 공이 오는 순간을 기다렸다가 공이 날아오면 거기에서 충분히 드리블하고 패스해서 이 공을 연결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공이 멀리 가지, 내가 공을 들고 뛰거나 아니면 공을 패스하겠다고 발로 계속 굴리고 가거나 했을 때는 빠르게 공을 이동하지 못합니다. 공을 좀 더 빨리 이동하고 정확하게 이동하고 그 다음에 상대 팀으로부터 우리 팀이 공을 지키고 싶다면 패스해야 합니다. 어떻게 패스해야 될까요? 그렇죠. 서로 위치에 흩어져 있어야 돼. 흩어져 있으면서 저기에 우리 팀이 있네. 공을 패스하자. 공을 멀리 보낼 수 있죠. 그러면 수비하는 사람들은 그 공을 따라가야 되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집니다. 여러분 하키 해봤을 때 충분히 그거 알았을 텐데 가까이에 있으면 공을 골대까지 보낼 수 없어요. 멀리 있으면서 패스해야지만 골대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핸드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하고 이제 만약 체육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지금 농구, 하키, 했고요. 핸드볼은 조금 농구와 축구가 합해진 거여서 조금 과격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농구보다 조금 쉬운 것도 있어. 어떤 면에서는 조금 농구보다는 공을 내가 마음대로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하키, 그 다음 우리가 야구까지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정도는 우리가 조금 많이 경기 규칙을 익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 예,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공간 활용 방법이야. 여러분이 공간을 잘 활용해야지만 우리 팀이 승리할 수 있는데 그 활용 방법을 조금 알려줄게요. 공을 패스로 연결해서 공을 골대까지 몰고 갈 수 있어야 돼. 나 혼자 드리블 하거나 나 혼자 들고 뛰면은 갈 수 없다 그랬어요. 공을 패스해서 보낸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던지는 연습도 해야 되고 받는 연습도 해야겠죠. 그래서 던지고 받기는 가장 기본인데 그거를 열심히 한다는 건 공을 패스했을 때 실수하지 않고 이어받을 수 있는 연습이에요. 가장 기본이 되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공을 따라가면 사람은 공보다 느려서 공을 골대 앞까지 보낼 수 없습니다. 공을 빼앗기게 되죠. 상대편에게 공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을 따라가지 말고 같은 팀이 멀리서 공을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어요. 패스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 골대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자리에 가서 기다리면서 공이 왔을 때 과감하게 그 골을 성공시켜서 골대 안에 넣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선수를 스트라이커라고 하는데요. 용기 있게 골대에다가 공을 넣는 친구들입니다. 그 다음 공은 통통 튀어서 어디로 갈는지 알 수는 없지만 패스와 드리블을 연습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공을 보내고 그렇게 해서 결과가 목표를 골인을 시켜서 목표까지 이루게 하는 것. 이게 우리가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놀이하는 스포츠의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공의 특징을 알고 우리의 마음을 조금 낮추고 가라앉히고 공의 특징에 따라서 패스와 그 다음 즐겁게 참여하는 그런 자세로 임하게 되면 공놀이는 굉장히 즐겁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요일 날은 여러분하고 공놀이 조금 해볼게요. 오늘은 마음가짐을 굳건히 하세요. 네, 나는 공을 잘 다룰 수 있을 거다. 공을 무서워하지 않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요. 오늘은 선생님이 공에 대해서 설명했고 여러분 집에서 간단한 새천년 체조 조금 하면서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공과 친해지기 위해서 마음속으로 공을 많이 그려보세요. 네, 친구들, 네, 안녕.